괌에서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아침은 에그앤띵스입니다. 워낙 잘들 아시죠? 워낙 유명한 곳이라서.
안녕. Thank you. 귀엽다.
짠.
우와.
Thank you. 로코모코, 팬케이크, 프렌치 토스트.
다 뜯어 먹고 돼.
Thank you.
예쁘다,
네.
예쁘다.
네, 소희 갖고 싶어? 어떤 거? 소희가 계산해.
알겠어.
응? 아빠가 사주는 건데 말 예쁘게 해야지.
알겠어요.
<laughs>
알겠어요.
괌에서 3박 4일 쓴 샤워기 필터입니다. 깨끗하죠? 괌은 수질 양호. 호텔 앞에 있는 호놀룰루 쿠키 왔습니다. 호놀룰루 <laughs> 쿠키 왔습니다. <laughs> 그 나방 할머니처럼 발음이 되네요. Thank you.
왜?
엘리베이터에서 갇혔습니다. 괌 문제 있는데? 괌이 정전이 잘 돼요 지금 엘리베이터에서.
벨을 눌러, 벨.
허허, 이거 좋은 호텔입니다. 여행의 맛을 알게 해준 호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괌에서 마지막 점심이 되겠네요. 피카스 카페입니다.
삐까 삐까.
애기들은 이렇게 coloring 받침을 주네요. 서로 좋은 거 아닙니까? 네, 애기도 얌전하고.
And one locomoco.
Loco Moco, did you want that with rice, Texas toast, or half and half?
Rice.
Rice? 이거 뭘로 만든 거야?
베이컨.
그런데 이거 어떻게 닫았어?
돼지, 돼지.
이거 돼지고기야, 돼지고기.
고기야, 고기. 응, 고기 버터.
Chamorro
투몬 비스트로,
Benedict Chamorro.
예, 참고로 다야.
Just a moment for your bacon.
투몬 비스트로. 이거 계란 두 개나 주네. 예. 베이컨, egg Benedict, 로코모코.
어?
이거 또 먹어.
자기 스타일이야.
많이 먹어.
맛있지?
사이다인데 약간 수돗물 사이다.
음,
되게 맛있다 여기.
그지?
저번에 왔을 때도 여기 진짜 맛있었는데 아직도 맛있습니다. 여전히 맛있네요 여기는. Egg Benedict랑 로코모코 완전 추천 메뉴입니다.
네,
옆 테이블은 설거지 했습니다 지금. 이 정도면 봉사료 우리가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설거지 다 했는데?
팁 달라야지.
<clears throat> 그 리틀 피카스는 항상 좀 사람이 많더라고요. 렌트하신 분들은 여기 주차하기 편하니까 여기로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공항 가기 전에 사진 좀 찍으려고 스페인 광장 왔습니다. 카페 찾다가 스페인 광장 앞에 막 아사이볼 맛있게 하는 카페가 있다 그래서 왔거든요. 여기 항상 사람 많다는데.
스무디밖에 안 파는데?
Gil, Mr. Gil. Gil, Gil. Gil? Yeah.
GIL. <laughs>
Pink monkey.
쓰레기통이었습니다. 시판 쓰레기통. 뭐 의미가 있을까요, 이거? 현대미술인가? 와, 신발 가게 앞이라서 이렇게 신발을 꽂아둔 건가 봐. 대단합니다. Thank you. 너무 상쾌한 맛인데? 개운해요, 진짜.
땅콩 없이 줘?
누가 먹고 버린 고둥인 줄 알았는데
흰 색깔 새 있다. 흰 색깔 새.
살아있습니다. 어? 아까 봤던 그 달팽이가 두 마리나 있네요. 약간 육지 다슬기 느낌? 올갱이? 괌에서 올갱이 탕집 하면 잘 되겠다. 렌트했을 때 기름 만땅으로 채우고 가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경유, 가솔린 이런 거 따로 안 써 있어요. 가솔린이면 regular full 하면 됩니다. 기억하세요. Regular full. Done?
Happy US.
Yes.
How many people?
Two?
쇼핑하고 올 거야.
How old is the child?
Four. 못 보던 거니까 우롱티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저희는 PP카드로 들어왔고 저희 일행은 대한항공 비즈니스 티켓으로 들어왔어요. 근데 라운지가 그렇게 고퀄은 아닙니다. 다른 라운지에 비해서. 그냥 앉아서 쉴 수 있는 거에 좀 의의를 둬야겠습니다. 이제 여행이 거의 끝나갑니다. 이제 비행기만 타면 되네요.
네.
다음에 또 오자.
안녕.
이제 집에 가네요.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다음 여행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Feeling the sun on my face in Hawaii. With you, Hawaii. With you, Hawaii. With you, Hawaii. In Hawaii. We won't ever come down. We won't ever come down low. Running from a ghost town where we never feel high, just low. We won't ever come down.
하나, 둘, 셋.
We won't ever come down low.
하나, 둘, 셋. 땡!
영차!